자, 오늘 할 게임 너 몬스터 헌터 라이즈입니다. 여러분들 월드에서도 환경생물 되게 많았잖아요. 환경생물 작도 실제로도 많이 있고 모기 같은 것도 있었는데 이번에도 희귀 환경생물이 있다고 합니다. 맵마다 있다고 하는데 우리 투수분이 정리해가지고 그걸 제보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한번 잠깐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고! 가자 가자. 헌터노트, 훈타노트 못 참지 그런 거로. 사원 캠프 탐색 가서 사원폐허 가서 밤에 출현한다 그랬죠? 그럼 밤에 가서 바로 보면 되는 거겠죠? 가볼까요? 밤, 그쵸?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 될 것 같거든요? 저쪽에 희귀 환경생물 있대요. 한번 가봅시다. 아, 여러분들 이런 거 좋아하세요? 환경생물작 같은 거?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거 모으는 맛에 한다는데? 아, 그래요? 방송 보면서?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나르가필입니다. 맞습니다. 오, 뭐야? 호이야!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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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요? 선생님 나왔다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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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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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면 금모 구미호. 오, 오, 여기 가면 촬영할 수 있구나. 오케이, 귀엽다. 오, 구미호, 나랑 함께 갈래? 여러분들 여기 위치가 여기에요. 5번에서 약간 4시 방향. 밥 안 먹어도 괜찮다고 하네요. 안녕? 이동욱 닮은 구미호 같이 생겼다, 너? 어, 뭐야, 통과하네? 그냥? 통과하네? 갖고 싶다. 오, 앉아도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앉아도 있는데, 여기? 이렇게 앞발 딱 하고? 진짜 잡아다가 <laughs> 집에다 풀어놓을 수 없나? 이거 월드였으면 벌써 잡았다, 이거. 100% 사람들이. 이거 너 월드작이었으면 사람들이 벌써 잡아갔어. 너 이쁘게 생겨가지고. 야, 너 되게 이쁘게 생겼다. 아, 귀여워. 꼬리 살랑살랑한 거 봐. 어, 그물 못 참지, 그치? 벌써 마이하우스에 잔뜩 넣어놨을 거야. 아, 야, 이쁘다, 야. 어머, 어머. 어머.
안녕? 무시하니? 안녕? 우와! 우와, 좋아하는데? 우와! 귀여워! 귀여워! 안녕? 너무 귀엽다. 얘, 너 이름이 뭐니? 와, 이쁘게 생겼어. 가까이 가면 그래픽 깨진다. 야, 야, 민구야. 민구야. 넌 태생이 다른 애야. 여기 앉아있어. 자. 헉, 어머! 너무 이쁘다. 아, 귀여워. 나랑 사진 같이 찍을래? 어떻게 생각해? 같이 찍자. 밍냥아. 밍냥아, 낄낄빠빠. 밍냥아, 제발. 아, 우리 밍냥이 왜 저럴까? <laughs> 나 옆에 서 있을게. 안녕. 오, 이거 괜찮다. 오, 이거 나쁘지 않은데? 오! 좋아. 촬영! 캐릭터의 앞을 봐. 간다. 오, 시간 지나면 가는구나. 아, 일정 시간 지나면 가나봐요. 오호라. 아까 그래서 갔나봐. 내가 너무 늦게 와서. 빨리 가야 되네. 시간 제한이 있네. 그러니까 맵이 열리고서 지금 몇 분 지났지? 아, 5분 지났나? 때려도 도망가나? 오! 때리면 도망간다. 오! 같이 가! 때렸더니, 오! 일로 다, 아, 일로 도망갔어. 아, 오. 얘 거기 있니? 아이야, 거기 있니? 오, 이런 데가 있었구나. 아, 궁금하잖아. 여러분도 안 궁금해요? 가질 수 없으면 때린다. 아, 그렇지. 가질 수 없으면 때려야지. 이번에는 한랭군도로 가볼게요. 한랭군도는 밤에 가서 채집하다가 배경음에 우왕 이런 소리 들리면 이제 가야 된다는 거죠? 가볼게요. 보면은 8번 맵에 있거든요. 우리가 열심히 파밍을 하다가 돌아다녀 봅시다. 아이템을 좀 두고 올 걸 잘못했다.
Few minutes later.
이건 때려도 안 되네. 옛날에 구조 여기잖아, 그쵸? 오! 와! 와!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와, 소리 난다! 여기 아닌가? 여기 못 올라가나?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걸렌스 해야 돼, 이래서. 이래서 걸렌스 해야 돼. 와! 와, 와, 와! 와! 와, 여기 잘 보이는데? 달팽이 기어 나온다. 오, 짱 신기해. 인사하면 반응한다고요? 와! <laughs> 오, 깜빡깜빡한다. 안녕? 반짝반짝. <laughs> 안녕? 오! 귀여운데? 혹시 섬광탄? 그런 거 안 먹히네? 야, 섬광 안 먹히는가? 이거 범위가 좁나? 반짝! <laughs> 안녕? <laughs> 인사할 때만 그러네? 인사하니까 이제 안 받아준다. 야, 귀찮냐? 야, 야, 인사 받아줘요. 받아주세요. 인사하니까 귀찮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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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가? 난 두루 간다. 퇴근한다. 넌 이제 출근했지? 아침까지 방송 열심히 해라. 간다, 간다. <laughs> 고잉메리오 잘 가. 블랙펄 잘 가. 안녕. 아, 요렇게 또 볼 수 있구나. 되게 잘 숨겨놨네요, 이런 거. 낑낑거리지 않아요, 우리 민구. 민구 낑낑거리지 않아요. 왜 자꾸 낑낑거릴까? 손? 옳지, 너는 손이 없어. 이건 앞발이야, 멍충이. 아이, 귀여워. 쓰담쓰담. 아이, 귀여워. 오구, 오구, 귀여워. Easter egg 잘 해놨네. 뒤에 밍냥이 왠지, <laughs> 밍냥이 뭔가, <laughs> 밍냥아, 옛날에 네가 다 이쁨 받았는데 온천 가서, 그치? 우리 밍냥이 쳐다만 보고 있어. 어떡해. 한 걸음 뒤엔 항상 밍냥이 있었는데 그대 영원히 <laughs> 내 모습 볼 수 없나요? <laughs> 캐릭터는 언제 이쁘게 꾸미시죠? 아, 이쁜데 지금? 아니, 지금 이쁜데 내 캐릭터 왜 내 캐릭터 안 이쁘다고 생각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 여기 뚫어놨네 내가. 그러고 캠프를. 고가 우리 고기 달리자. 이거 타고 가면 되겠지? 오! 오! 8번에서 12번 구멍 사이. 여기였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낙양초 못 참지. <laughs> 여기였나?
저쪽이었나? 밧줄벌레 볼 때마다 세키로 같아요. 밧줄벌레 하나 먹고 하자. 이러지마 제발. 댕댕이. 여기죠? 여기 맛있는 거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거미집도 있고. 나 여기 그때 봤는데 이거 환경생물 있는 거 봤거든요? 여기 씁쓸충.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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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선생님. 좀 앞으로 가도 될까요, 제가? 오! 좋아. 딱 좋아요. 오, 나이스. 퍼주셨습니다. 고객님, 한 장 더. 그렇지. 유튜브에 올라갈 거니까 한 장 더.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객님. 아, 좋았습니다. <laughs> 자, 이름이 킹트리스라고. 아, 한 번 더. 오케이. <laughs> 아, 좋아요. 아, 안 도망가요? 오, 예쁘잖아. 인사해볼까, 얘한테도? 어? 오! 인사하니까 받아준다. 오! 안녕? <laughs> 와! 얘도 때리면 도망가겠지? 아, 궁금하다. 어떻게 도망가는지. 때려주세요. 여러분들? 아, 절로 도망가는구나. <laughs> 간다. 깍! 이러고 간다. 저렇게 가는구나. 이리 와. <laughs> 전기톱, 전기톱. 여기 가면요, 여러분들, 요런 게 있어요. 짜잔! 여기 인내 씨앗 있어요. 인내 씨앗 구하기 되게 이제 옛날만큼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쵸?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가면 개빡치잖아요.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서 쉬었다가 뇌광충 한번 먹어주고. 달려! 달려, 달려!
동쪽 있고요. 이쪽이네? 아, 귀가 똥이 차네요. 계십니까? 선생님 계시네요. 아, 선생님 계십니다. 오, 멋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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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멋있죠? 비암이다, 비암. 케찰 코브라. 얘는 인사 받아줄까요? 승질 더럽게 생겼는데? 우리 모델분이 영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씹는데? <laughs> 가까이서 가서 할까? 좀? 오! 오! 와! 소리가 달라. 오. 오, 멋있는데? 방울뱀 소리 나, 그니까. 집에 가져가다 키우고 싶다. 너는 집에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오, 한 번 더 때리니까 집에 들어가네? 아, 이렇게 가네요. 씩 하고. 재밌노. 해질 무렵에 왔는데 여러분들도 미리 한번 와보세요. 이 동쪽이라고 하니까 동쪽 여기 중간에 올라와서 뒤로 와가지고 저처럼 슬라이딩 해가지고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와, 이게 위에가 이렇게 생겼구나. 나 처음 알았어. 여러분 위에 이거 한 번도 못 봤죠? <laughs> 한 번도 못 봤죠?
헉, 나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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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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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나왔다, 나왔다. 갈 때 가더라도 이거 먹어야지. 와, 이쁘다. 되게 이쁘다. 와, 되게 이쁘다. 와, 와, 되게 이쁘다. 옥염조래요. 이 친구가 보기 제일 까다로운 친구래요. 안녕? 고객님, 팔 한번 벌려주시겠어요? 시원하게. 저 유튜브 썸네일로 들어가게. 고객님, 털 정리 안 하셔도 됩니다. 이쁩니다. 충분히 이뻐요. 그치? 흔들고, 털 한번 흔들어주고. 불사조죠. 아, 그렇죠, 고객님. 아, 좋습니다. 지금 자세 좋아요. 누구지? 댕댕이 누군가요? 비켜요, 댕댕. 댕댕아. 감사합니다, 고객님. 좀 모델 좀 해보내죠. 그렇지! 아, 지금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이쁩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아주. 아, 좋아요. <laughs> 아, 네. 아, 찾았다. 좋습니다. 아, 고객님, 인사 한번 할까요, 우리? 인사? 오, 인사 받아준다. 오! 오, 인사 받아준다. 조금씩 거리를 좁히자. 친한 척 하면서. 깨깨! 너 불사조니? 안녕? 맞다! <laughs> 월드가 아니었어. 너 월드였으면 넌 멸종했어. 최대 금관, 최소 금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크기가 다 잡혀서 너 콜렉션으로 사람들이 모아놨을 거야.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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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도 멋있는데, 오, 가는 것도 멋있는데, 그냥 안 날아가고, 이렇게 슈, 이렇게 돌다가 가죠. 열. 5종 환경생물을 봤는데, 되게 특이한데 또 애들이 인사성이 되게 밝죠. 인사하면 다 받아주고, 그마다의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잘 만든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도 이런 거 찾아서 한번 사진 찍어보고 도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재밌으니까 또 가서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